처음 이 차를 마주하는 순간 이게 정말 제네시스라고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미래에서 그대로 달려온 듯한 실루엣, 날카롭지만 우아한 존재감, 그리고 프리미엄 브랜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한 대의 차. 오늘 이야기할 제네시스 노바 X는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그리는 다음 시대의 방향성을 압축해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이 차가 왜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지 하나씩 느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노바엑스는 기존 제네시스 디자인 언어를 한 단계 더 진화시킨 모습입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더욱 낮고 넓게 다듬어져 안정감을 강조하고 두 줄로 이어진 시그니처 램프는 한층 얇아지면서도 존재감은 오히려 더 강해졌습니다. 헤드램프와 그릴이 하나의 면처럼 연결되며 미래적인 인상을 주고 보닛 위로 흐르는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은 차체를 정지 상태에서도 달리는 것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짧은 overhang이 눈에 띄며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연상시키는 루프 라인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대구경 휠과 정교한 휠 디자인은 노바엑스가 단순히 편안한 차가 아니라 운전의 즐거움까지 고려한 모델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전면과 마찬가지로 두 줄 테일램프가 좌우를 길게 연결하며 깔끔하면서도 강렬한 마무리를 선사합니다. 불필요한 장식 없이도 고급감이 느껴지는 점이 바로 제네시스다운 부분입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노바엑스는 제네시스의 최신 기술이 집약된 powertrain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성능 하이브리드 혹은 순수 전동화 모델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으며 즉각적인 가속 반응과 부드러운 주행 질감이 핵심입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느껴지는 응답성은 도심 주행에서는 여유롭고 고속도로에서는 묵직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따라 스스로 반응하며 잔진동을 효과적으로 걸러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동시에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차의 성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스티어링은 더욱 단단해지고 차체는 낮게 눌리듯 안정감을 유지하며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정확하게 반응합니다. 정숙성 또한 인상적인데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철저히 억제되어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 이동하는 느낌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노바엑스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납니다. 문을 여는 순간부터 느껴지는 고급 소재의 촉감과 섬세한 마감은 제네시스가 왜 프리미엄 브랜드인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부드럽게 휘어 있으며 대형 디스플레이가 하나의 패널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면서도 조작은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처음 타는 사람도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앉아 있어도 피로하지 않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고 고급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룹니다.
뒷좌석 공간 또한 넉넉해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기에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더해져 편의성과 안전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특히 야간 주행 시 실내를 은은하게 감싸는 ambient light는 감성적인 만족감을 크게 높여줍니다. 가격에 대한 관심도 매우 큽니다. 노바 X는 제네시스 라인업 중에서도 상위 포지션에 위치할 가능성이 높아 기본 가격대는 프리미엄 SUV 혹은 세단의 중상급 수준에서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제공되는 기술과 디자인, 브랜드 가치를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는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옵션을 추가할수록 가격은 상승하겠지만 그만큼의 만족감과 완성도를 제공하는 것이 제네시스의 강점입니다. 특히 수입 프리미엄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구성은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제네시스 노바 X는 단순히 새롭게 출시될 한 대의 자동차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앞으로 어떤 길을 가고자 하는지를 보여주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감성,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의 기준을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미래적인 감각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운전의 즐거움까지 모두 원하는 사람이라면 노바 X는 분명히 주목해야 할 모델입니다. 이 차가 실제 도로 위에 등장하는 순간 프리미엄 자동차 시장의 흐름은 또 한 번 크게 바뀔지도 모릅니다.